자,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의 수익을 위해서는 어떤 부분들 챙겨봐야 되는지 테마 수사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주에 가장 핫했던 테마로 우리 빅스 경찰관님은 반도체, 특히나 에이치비엠 뽑아주셨습니다. 정말 이제는 반도체의 시간이 돌아오고 있는데 그 중심에 있는 게 에이치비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뭐 지금 증권가에서도 이 에이치비엠 때문에 삼성전자의 흑자 전환 훨씬 더 빨라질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내놓고 있는 상황인 만큼 우리가 반도체 제대로 된 종목 이제는 정말 계좌 안에 넣어놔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종목 어떤 종목인지 이제 수사를 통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스경찰관님, 반도체 하면 사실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 특징주들도 많고 갈 길이 먼 것 같아요.
네.
자, 바로 수사 들어가 주시죠.
맞아요. 아, 우리가 또 우리나라가 반도체 강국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이슈만 뜨면은 이 수많은 기업들이 주가가 급등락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특히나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난달이, 이번 달이었죠. 이번 달 초에 이 에프오엠씨가 끝나자마자 외국인들이 우리 그 증시에 들어와서 집중적으로 매수했던 게 아까 뭐라 그랬죠? 반도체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어느 정도 시장이 다시 조정을 보이더라도 그 자리를 꼿꼿하게 버텨줄 수 있었던 게 바로 외국인들의 수급세였죠. 근데 어떠한 이슈들로 이렇게 반도체의 수급세가 아직도 짱짱하게 들어오는지 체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 실적 발표 이후에 이 실적 발표들을 좀 분석을 해보니까 아까 전에 또 앵커님이 미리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AI 칩 때문에 그리고 에이치비엠 고대역, 대역폭 메모리 때문에 사실상 사 분기 때는 조금 더 실적 개선세가 가파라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전망치들이 시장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끌어올리기 위해서 가장 좋은 이 튼튼한 그런 업종들을 집중적으로 먼저 보기 시작하겠죠. 그게 바로 이번에는 반도체가 좀 타겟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차 전지 최근에 많이 올랐던 이차 전지에서는 매물이 출회되고 그 수급이 지금 반도체로 들어가고 있다. 아직은 좀 약하지만 그래도 시장에 지금 주도하고 있는 업종은 반도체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최근에 또 시장을 보셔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에 미국 증시의 상승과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들도 역시 급등을 보이고 있어요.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들이나 이런 반도체 미국의 유명한 기업들도 지속적으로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이죠. 그렇다는 것은 자연스럽게 또 국내 증시 반도체 기업들까지 같이 상승 효과를 불러올 수가 있듯이 사실상 지금 반도체가 이렇게 훈풍을 불러오고 있는데 반도체를 빼고 시장을 본다는 것은 사실상 좀 약간 어, 모자라게 시장을 체크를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마이크로소프트에서 AI 칩 최초 공개를 하면서 관련되어 있는 국내 수억이, 수혜 기업들에 대해서 전망치도 지금 시장에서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반도체에 어떤 종목들이 있고 지금 어떻게 시장에서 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특징주를 네 개 정도를 갖고 왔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좀 살펴볼 거는 디아이티라는 종목입니다.
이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반도체 제조 장비, 레이저 annealing 장비를 공급 계약한 체결이 있는데 이 annealing, annealing 장비에도 어떻게 보면 반도체 에이치엠, 에이치비엠이라는 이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장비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직접적인 수혜주, 수혜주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번 연도 일월 이일 날 저점, 아, 이번 연도 시, 이 시작하자마자 저점을 찍어내더니 그때 이후로부터 어떻게 됐어요? 몇 프로가 올라, 올랐을까요? 거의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지금 꾸준하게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또 이런 종목들은 추세를 또 쉽게 끌어낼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시장에서 그만큼 수급을 계속 지속적으로 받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막상 지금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만약에 지금 당장 들어간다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조금 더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재차 눌림목이 다시 한번 나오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우리가 조금 어느 정도의 손실을 좀 감안을 하더라도 저 같으면 여기서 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지켜보는 것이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두 번째 종목도 같이 볼게요. 에스티아이라는 종목인데 여러분들 D, 이 디아이티나 에스티아이나 둘 다 이 차트가 어떤가요? 최근에 시장에 대비했을 때 견조한 흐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이 지수 차트상으로는 계속 지속적으로 우하향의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 종목들은 꾸준하게 이번 연도 초반이나 아니면 중순부터 꾸준하게 우상향 추세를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단기 이평선들이 따라 올라가면서도 그 구간에서 지금 지지 구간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아까 전에 이, 아까 전에 디아이티 같은 경우는 한 사백 퍼센트 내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폭을 보여줬다면 이 종목은 지금 저점에서 만 칠백 원에서부터 삼만 칠천육백 원까지 대략 한 삼백칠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좀 보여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역시나 지금 바로 들어가기에는 조금 더 이 리스크 관리, 관리 차원에서 우리가 리스크를 안고 진입하는 걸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장이 이러한 상황에도 이렇게 수급을 받아서 추세를 유지하는 종목들이라면 우리가 충분히 눌림목 때마다 조금씩 담아가면서 그 수, 수익을 또 챙겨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전에 디아이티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장비에 관련주였잖아요. 이 에스티아이도요. 반도체, 반도체 패키징 공정 장비 중에서 무연납 진공 reflow 장비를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reflow 장비 자체도 에이치비엠에서 필수적인 재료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 그 에이치비엠이라는 것이 떠올랐을 때 그때부터 이 종목도 같이 수혜를 받으면서 지속적으로 차트가 우상향으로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지금 보실 수가 있겠죠. 그 역시나 아까 디아이티나 에스티아이나 둘 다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더 지켜보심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만약에 현재 보유자분들이라면 조금이라도 덜어내시면서 끌고 가시는 게 좋겠죠. 어느 정도의 수익을 또 챙겨보기 위해서는요. 자, 세 번째 종목 같이 볼게요. 아, 근데 우리 반도체 얘기를 하면서 이 두 종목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정확하게 시장이 이번 달 초였죠. 이번 달 초부터 집중적으로 외국인이 매수하던 게 바로 반도체 업종, 전기전자 업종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금 이 삼성전자 차트도 마찬가지처럼 이, 이때 당시에 지금 저점 찍어냈죠. 언제예요? 십일월 초, 시월 말입니다. 이때부터 외국인들이 다시 시장에 들어오면서 집중적으로 삼성전자를 매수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아직 수급이 좀 약해요. 이게 어느 정도 외국인들이 좀 이 매수를 해주면은 개인들이 따라가서 이제 어느 정도 같이 좀 받쳐주면서 으쌰으쌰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시장에 돈이 없습니다. 예탁금이 조금 늘어나긴 했으나 사실상 예전처럼 극대화돼서 많이 늘어나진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하필이면 지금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 지금 칠만 이천 원대. 이 저항대에서 부딪힐 수도 있는 라인이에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시장의 분위기, 우리가 시장의 분위기를 봤을 때 호재거리의 이슈, 상승에 대한 모멘텀만 부족했을 뿐이지 악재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수급이 조금만 늘어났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팔만, 팔만 전자가 눈앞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부딪혔을 경우에 조금 더 오랫동안 돌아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삼성전자 다 들고 있는데 대응을 조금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의견이 궁금하신 분들은 노란톡방 오셨, 오셔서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또 풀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함께 오셔서 설명 같이 들어보시면 될 것 같고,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어, 이것도 설명 안 드렸네요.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점유율 사십 퍼센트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세계 시장에서요. 자, 이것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네 번째 종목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제가 아까 우리나라에서 대표 기업들이잖아요. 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하면 절대 빼놓을 수가 없는 기업들인데 이 삼성전자와는 다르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우상향 추세를 이쁘게 잘 만들어내주고 있어요. 특히나 조금 조금씩이지, 조금 조금씩이지만 고점을 갱신하는 모습들도 보여줄 수가 있죠. 특히나 이 엔비디아 차세대, 차세대 지피유 에이치 백에 이 에이치비엠 쓰리 제품을 공급하는 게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세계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점유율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일 위를 달성한 적도 있는 기업이에요. 그만큼 대단한 기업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원래 대단했지만. 자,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성전자가 이 저항대에 부딪히던 라인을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원래는 비슷한 흐름으로 가다가 조금 더 탄력적으로 삼성전자보다 빠르게 상승폭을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사실 지금 당장 들어가긴 좀 애매해요. 물론 아까 전에 봤던 이 디아이티나 에스티아이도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면 괜찮겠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건 에스케이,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체는 시가총액이 너무 커요. 그래서 움직임이 둔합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로 이 종목에 대해서 가치 투자를 하거나 장투를 하시는 게 아니라면은 사실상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보고 싶은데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들어간다는 것은 사실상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조금 볼 수 있는 방법 없진 않습니다. 제가 또 그거 노란톡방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노란톡방으로 함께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에이치비엠 때문에 반도체주 전체가 들썩이는 걸 이 특징주만으로도 체크해 보셨을 겁니다. 삼성전자가 전 세계 에이치비엠의 사십 퍼센트 점유율을 챙겨가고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챙겨가고 있습니다. 국내 이 두 기업, 이미 뭐 국내 시장의 대들보지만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도 대들보가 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점유율이 이 두 기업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에이치비엠이 워낙에 뭐 에이아이 이런 이 고기술이 필요한 곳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다 보니까 이게 국내 반도체 시장의 새로운 활로가 되어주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여기랑 관계 있는 기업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살펴보신다면 확실히 좀 좋은 종목들 선별해 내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렇지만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관계되어 있는 기업들만 해도 이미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이 그걸 혼자서 찾기에는 너무나 쉽지 않을 텐데 그걸 우리 빅스 경찰관이 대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혹시라도 지금 보시면서 아, 나 지금 새로운 종목도 필요하지만 내가 이미 반도체에서 물려있는 게 좀 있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지금 계시죠. 뭐 저도 그렇고 삼성전자에 워낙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삼성전자가 지금 계속 뭐 칠만 전자 여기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 보니까 너무 갑갑한 마음이 드는데 혹시라도 그런 분들 계신다면 지금 혼자 속앓이하지 마시고요. 비밀수사회의 참여하셔서 이거 어떻게 타개해낼 수 있는지 그 비결까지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방송이 끝나고 난 이후에 또 주말 이용해서 빅스경찰관님의 라이브 방송 오직 비밀수사회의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만 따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요. 여기에서 직접 소통하시면서 궁금했던 부분들 다 해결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비밀수사회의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뭐 특징주들 체크를 해봤지만 지금 이 특징주를 잡아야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빠르게 치고 올라갈 에이치비엠 관련주 대체 어떤 종목인지 이게 중요한 거겠죠. 자, 빅스 경찰관님 또 고심해서 골라오셨을 텐데 어떤 종목일까요?
아, 제가 사실 후발주까지 같이 해드리고 넘겼어야 되는데 제가 막상 딱 하고 나니까 아, 이거를 깜빡했더라고요. 그래서 또 네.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오히려 빌드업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시고 흥미진진하게 남겨놓으시는구나.
아, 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또 반도체 네 종목 특징주를 봤는데 그래서 결국 아직 나 반도체 없는, 없는 분들은 뭘 공략해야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후발주 이 고심 끝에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굉장히 꼬리들이 많아요. 꼬리들이. 지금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는 이 다섯 군데에서 보면 지금 굉장히 꼬리들만 달고 내려오는 모습들을 만들어내주고 있잖아요. 근데 이 종목은요, 반도체 전공정과 후공정, 중고 장비를 매입하고 매각하는 전문 업체입니다. 유통으로 따져서는 글로벌에서 일 위 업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직접적으로 뭐 여기서 제품을 생산하거나 뭔가를 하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여기에 대해서 중고, 중고품을 대해서 매입하고 매각하는 데 대해서 그만큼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슈팅들도 보여줄 수가 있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지금까지 보면 제가 일봉 차트만 갖고 왔는데 주봉이나 월봉 차트상으로도 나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우리가 단발적으로 좀 슈팅을 챙겨보기 딱 좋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지금 최근에 이 흐름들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마 십일월 초중순쯤에 이때 당시에 차트상으로도 이 슈팅이 한번 나왔던 적이 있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원래 여러분들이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 윗꼬리를 길게 달고 한번 갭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들은 두 가지의 관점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 갭, 갭상승했던 부분을 그대로 이탈을 시켜주는지 아니면 이 구간을 지지 구간 삼아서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해주는지 두 가지의 관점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은 일주일이 넘도록 이 지지 구간을 기준으로 이탈을 시키지 않, 시키지도 않고 시장이 하락함에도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면서 지지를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는 것은 어떠한 것을 의미하느냐? 반도체에 대한 이슈, 그리고 여기에 대한 수급적인 측면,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뒷받쳐주게 됐을 때 탄력적으로 이 저항선까지는 무난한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현재 주가는 삼만 삼천삼백 원이지만 단발적으로 봤을 때 장기 이평선과 이 캔들들의 부딪히는 구간에서 대략 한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 차트상으로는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가능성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제가 아까 그랬죠. 오늘 종목 전부 다 단기적인 종목들로 드릴 거예요. 그 종목들 직접 오셔서 받아가시고 이번 주, 아니 다음 주만큼 여러분들도 시장 하락하는 시장에서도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늘 언제나 수익에 있어서만큼은 우리 빅스 경찰관님 굉장히 엄격하신데 그렇게 엄격하신 분이 지금 차트상에서 지금 딱 보기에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 구간이 딱 보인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정말 잡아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수익률표에 이제 이 종목이 새롭게 추가될 수 있습니다. 여태까지 뭐 삼십팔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의 수익 못 챙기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비밀수사회의 참여하셔서 이 종목으로 새로운 수익 여러분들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차트 보셔서 아시겠지만 앞서서 봤던 특징주들과는 다르게 지금 확실히 우리한테 손짓해주고 있는 차트였습니다. 이미 날아가 버린 차트 아니고요. 지금 우리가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지금 비밀수사회의 참여하셔서 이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참여할 수 있는 방법 계속 방송화면 하단을 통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테마 에이치비엠 체크를 해봤고요.